세례를 받기로 결심하기 전에 저에게 세례는 나의 신앙의 크기가 얼만큼인지 확인하는 것이라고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알면서도 모른 척 하였던 것 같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았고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분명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확신하는데 굳이 세례를 받아야 할까? 저는 세례의 중요성과 세례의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면서 혼자만의 생각에 갇혀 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해온 신앙생활이 부정당하는 것만 같은 교만한 마음이 들기도 하여 망설이고 있을 때 오이코스 권사님께서 권하여 주셨고 마음이 돌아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권면하여 주신 방경화 권사님과 교육을 해주신 하민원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례는 교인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의 일원이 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살기 시작하기 위함입니다. 교육을 시작함과 동시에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정보와 지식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수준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고 교회를 다니고 청년부 시절에는 유초등 교사로 봉사도 하며 나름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또한 모두 나를 위한 신앙일 뿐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었고 내 만족을 위한 믿음이었습니다. 무조건적인 믿음이 위험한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 말씀을 읽고 배우며 기도하지 않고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내가 아는 하나님만을 고집하고 내가 편한 대로 믿는 거짓된 믿음 생활을 하였음을 알게 되었고 이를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늘 부족한 모습인 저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어 주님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신세계 교회로 인도하시어 세례교육을 받고 다시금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당장 이제부터 내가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은 무엇일까 생각하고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고 깨달은 것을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기도해 보려고 합니다. 더욱이 세례교인으로 교회 안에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성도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결심으로 다시 설 때에 분명 불편한 마음이 생기기도 하겠지만 세례교인이 되었다는 것을 무겁고 진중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기꺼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을 순종으로 걸어가기를 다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